자, 그 다음이 스타. 얘를 옛날에 뭐라고 불렀었는데. 자, 여기서는 별이어서 그런지 중력의 힘을 받아서 점프를 뛰면은 날아가요. 그거 잘 위에 가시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점프를 잘 관리해주는 게 중요하죠. 쏘고 갑니다. 여기도 점프할 때 좀 위험한 부분이 있어서 저기 점프를 너무 높게 뛰어버리면 죽을 수가 있어요. 됐고, 살짝씩 약점프 안전하게 플레이 할게요. 아, 생 까지고 내려가고, 여기 세이브 포인트예요. 자, 여기가 좀 위험한데 알아서 잘 조절하시면 됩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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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슬라이딩 쏴주시고, 여기가 제일 위험한 부분인데 저는 한 대 맞고 넘어가요, 보통. 허, 헛 이렇게 약점프에 자신이 없으면 한 대 맞고 넘어가는 게 훨씬 편하죠? 쏴주고 점프로 올라갑니다. 조심, 조심. 여기서는 여기서 쏴주고, 여기서 쏴주고, 슬라이딩 됐어요. 머리, 머리, 아, 지금, 아, 좀만 더 위. 됐다. 이 정도. 어어, 무시하고 지나갈 수 있나? 으아, 짜. 자, 됐죠? 오, 깜짝이야. 여기가 감으로 하세요. 허. 됐다, 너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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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다 왔죠?
살짝? 자, 여섯 번째 보스까지 왔습니다. 자, 여섯 번째 보스는 왕은 자체가 쉬워요. 스테이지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. 이번에는 물로. 물은 저 별의 장벽을 좀 무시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은 금방 깰 수 있습니다. 됐죠? 다음이 물, 별 다, 별이, 별, 별, 별 다음에 자석인가? 자석.